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삼육오 수학 바로 세우기 교사 박쌤입니다. 오늘은 일 그램과 일 킬로그램의 단위를 알아보는 시간이에요. 자, 먼저 한 비를 볼까요? 무게의 단위에는 그램과 킬로그램 등이 있습니다. 그램은 일 그램이라고 읽고 일 지를 G라고 쓰고요. 킬로그램은 일 킬로그램이라고 읽고 일 케이지라고 씁니다. 어, 우리가 사용하는 십 원짜리 동전의 무게는 약 일 그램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백 원짜리는 약 오 그램이고 오백 원짜리는 약 팔 그램이 됩니다. 그리고 십 원짜리 천 개의 무게가 일 킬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A에서 시험 문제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첫 번째 문제는 무, 무게 비교 문항이네요. 이백오십 그램은 백오십 그램보다 크다고 할 수 있죠. 백 킬로그램보다 이백 킬로그램이 더 크고요. 육백 그램과 일 킬로그램은 둘, 둘 다 단위가 다르니까 통일시켜주면 육백 그램과 천 그램이 되겠네요. 그럼 천 그램이 더 크므로 일 킬로그램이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에서는 알맞은 무게 단위를 넣는 문항이네요. 휴대폰의 무게는 작음으로 그램이 어울리겠고, 책가방의 무게는 음, 좀 책가방하고 강아지는 그램보다는 킬로그램이 더 어울리겠네요. 그럼 아래서 친구들이 많이 하는 실수를 한번 알아봅시다. 첫 번째에서는 길이 단위와 무게 단위를 반대로 생각하여 문제를 잘못 해결한 것 같습니다. 길이 단위는 밀리미터, 센티미터, 킬로미터이고 무게 단위는 그램, 킬로그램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에서는 일 그램의 무게가, 무게 천 개가 나타내는 무게의 양이 일 킬로그램인데 그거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. 배 한 상자의 무게는 약 <clears throat> 이 킬로그램, 배 한 상자의 무게는 약 이천 그램입니다. 오를 한번 풀어볼까요? 제시어를 알맞게 사용해서 무게를 나타내는 문장 두 개를 만들어 보라, 보라는 문항이네요. 코끼리는 아주 무거움으로 킬로그램이 들어갈 것이고 연필은 아주 가벼움으로 그램이 어울리겠네요. 코끼리 한 마리의 무게는 약 삼천 킬로그램입니다. 연필 한 자루의 무게는 약 오 그램입니다. 라고 쓸 수 있겠네요. 자, <clears throat> 오늘은 일 그램과 일 킬로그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어요. 일 킬로그램은 천 그램과 같다는 점 꼭 잊지 말고요. 천천히 풀면 다 풀 수 있습니다. 헷갈린다면 영상 한번 더 봐주시고요. 복습하는 거 잊지 말아요. 다음 시간에 봅시다. 안녕.